오늘의 발전기를 만들기까지는 십일 년이 걸렸습니다. 에, 물로 하여서 발전기를 돌릴 수 있는 것은 이제 최초로 에, 특허까지 이 출원해서 해왔습니다. 에, 전압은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태로는 삼백사십 볼트입니다. 삼백사십 볼트를 이백이십 볼트로 다운화해서 지금 전기 전등이 켜져 있습니다. 이게 앞으로 이 발전기는 에, 백 킬로그램 이하 상태로 상, 에, 만들어서 시중에 이제 판매를 하고, 또 자가시대에 맞게 각자 주택용부터 공장용까지 에, 만들어서 어, 시중에 내놓을 것입니다. 에, 원자력 또는 화력 이 발전소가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 여건상 해외에서 모든 이제 자재를 원자재를 사와야 하기 때문에 에, 돈이 많이 경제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고, 지금 이 물로 하여서 사용하는 것은 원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에, 시-, 우리나라의 많은 삼면의 바다에 물이 있으며 또는 강물도 부족하지만 물은 비가 오더라도 물이 있기 때문에 에, 경제적인 것은 에, 아주 좋은 발전기입니다. 십 원도 들어가지 않은 발전기입니다. 에, 시중에 내놔도 누구든지 각광을 받을 수 있는 발전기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쾌적하고 환경에 지탄을 받지 않는 발전기이기 때문에 어디에 내놔도 전 세계에 내놔도 아주 훌륭한 발전기라고 저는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좀 꺼지는 거 방향은.